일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심을 오라 할 때 오비 크기. 야, 이게 저기 중요한 게 나왔다. 직각삼각형의 외심. 직각삼각형의 외심은 어디에 있냐? 빗변의 중점이 있다. 이거 중요해. 직각삼각형의 외심은 어디 있다고? 빗변에, 빗변의 중점. 그러니까 여기가 빗변의 중점이라고 그래서 여기, 여기, 요 길이 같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또 외심은 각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같거든. 그러니까 오에이랑 오씨랑 오비도 같아. 꼭지점에 이르는 거리가 다 같아. 그래서 이 세 개가 다 같아. 그러니까 직각삼각형의 외심을 딱 알려주면은 요 오에이, 오비, 오씨가 다 같아. 다 같게 된다. 그럼 오비의 길이. 그러면은 이게 저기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이게 삼, 사, 오잖아. 삼, 사, 오. 그러면 육, 팔, 십. 그러면 구, 십이, 십오가 돼. 그래서 여기 십오야, 십오. 십오다. 구, 십이, 십오. 그래서 십오. 그러면은, 그러면은 여기 얼마가 되냐? 칠 점 오가 되는 거지. 그래서 칠 점 오, 칠 점 오, 칠 점 오. 그래서 답이 오 번이다, 오 번. 오 번. 이렇게 푸는 문제가 되겠다. 그 다음에 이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사인 두 개의 정사각형을 붙여서 만든 직사각형, 직사각형 에이비이에프의 대각선 요거거든. 요, 그럼 요 길이 구하라는 얘기, 요 길이. 그럼 이게 사고, 사고, 사잖아. 그럼 이게 팔이네, 팔. 팔. 그럼 팔로 쓰자, 팔. 팔. 그럼 대각선의 길이는 피타고라스의 정리. 그러니까 팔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을 한 다음에 루트 씌우면 되지. 그러니까 루트 팔십이다, 루트 팔십. 그러니까 사 루트 오가 된다. 사 루트 오. 그래서 답이 사 번. 사 번. 그 다음에 삼 번. 오른쪽 그림에서 어, 사각형 오에이비이는 한 변의 길이가 X인 정사각형이고 오비랑 오씨 같고 에이비씨디 같고 오디, 오에프 삼일 때 X의 길이, X의 값. 그러면은 아 이거는 계속, 이거 계속 대각선을 구하라는 얘기네. 대각선. 대각선. 이거 계속 대각선을 구하라는 얘기네. 그러면은 X를 이용해서 삼까지 가보자 이거야. 삼. 삼. 그러면은 먼저 무슨 어디 길이를 구해야 되냐? 오비의 길이를 먼저 구해야 돼. 오비. 그 왜냐? 오비 구하면 오씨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오비는 뭐냐? 여기 정사각형의 대각선이잖아. 그러니까 뭐다? 루트 이엑스가 돼. 오비는. 그래서 오비는 뭐냐? 오비. 그러니까 루트 이엑스가 되는 거야. 그 루트 이엑스다. 그러면은 오씨도 루트 이엑스가 되는 거지. 오씨.
오씨도 루트 X. 이거 왜냐면은 저기 이거 원의 아니 부채꼴 되잖아. 부채꼴. 부채꼴의 반지름이잖아. 똑같아, 똑같아져. 오비랑 오씨랑. 아까 같다고 했잖아. 오비랑 오씨. 그래서 부채꼴 반지름에서 어차피 같은데, 그러면은 여기가 저 루트 이엑스다. 그러면은 요 직각삼각형을 구하면은 오디가 나오네. 오디. 오디. 그러면 요 씨디도 X잖아. X. 그럼 오디 길이 나오지. 오디 길이는 뭐가 돼? 루트 삼 엑스 되는 거지. 루트 삼 엑스. 루트 삼 엑스가 된다. 그러면은 다 풀었네. 그러면 또 오디랑 오에프의 길이가 같, 같다고 했잖아. 오디랑 오에프. 오디랑 오에프. 어차피 이거 부채꼴의 반지름이 똑같아. 그러니까 오디가 얼마야? 루트 삼 엑스였지. 오에프는 삼이었지. 그러면 X는 얼마가 되냐? X는 루트 삼이 되는 거지. 답이 그래서 삼 번. 삼 번 된다. 그래서 이렇게 대각선을 계속 구하다 보면 나와. 그 다음에 사 번. 오른쪽 그림에서 에이비랑 에이디는 육. 아, 이등변 삼각형이 되네. 그치, 이등변 삼각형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비씨는 팔. 그 다음에 씨디, C랑 D는 구십 도인 사다리꼴에서 비디의 길이. 요 길이를 구하라, 요 길이. 요 길이. 그러면 이 길이를 어떻게 구하냐? 야, 이 길이는 여기에다 수선을 한번 내려봐. 요렇게. 수선을 딱 내려보면 어떻게 되냐? 딱 내리는 순간, 오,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요 길이가 이가 나오지. 이. 그러니까 팔에서 육을 빼니까. 이게 육이잖아, 육. 이. 그러면은 높이가 나와, 높이. 요 길이. 어떻게 나오냐? 얘가 육이고 이니까 이 길이는 루트 육의 제곱에서 이의 제곱을 빼는 거야. 그럼 얼마? 루트 삼십이. 즉 사 루트 이가 돼. 사 루트 이. 그래서 높이가 사 루트 이가 되는 거야. 사 루트 이. 아, 루트 삼십이라고, 루트, 일단 루트 삼십이라고 쓰자. 루트 삼십이. 그 여기도 얼마가 돼? 루트 삼십이가 되는 거지. 루트 삼십이. 야, 그러면 비디 길이 나왔네. 그 비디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 요 삼각형 보는 거죠. 요 삼각형. 비디 길이. 그럼 피타고라스, 그게 팔이고 루트 삼십이고. 그럼 비디 길이는? 그 비디 길이는 루트, 루트 삼십이의 제곱, 삼십이 더하기 팔의 제곱, 육십사 하면 되지. 그래서 루트 구십육이 된다. 루트 구십육. 루트 구십육은 사 루트 육이 된다. 그치? 사 루트 육. 그래서 답이 이 번. 이 번. 이렇게 푸는 문제야. 그 다음에 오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 오의 반지름이, 원 오의 반지름. 야, 이것도 피타고라스로 풀면 되는데, 원 오의 반지름. 어떻게 구하냐면은, 요렇게 선을 연결해봐. 이렇게, 이렇게 선을 연결하면 여기 직각삼각형이 나오지. 직각삼각형. 이렇게, 그치? 직각삼각형. 여기 뭐가 돼? 그럼 여기 이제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하면은 그 R을 구하는 거거든. R. R. 그러면은 여기가 이 루트 이 아니냐, 이 루트 이. 근데 문제는 이제 여기, 여기 길이 문제, 여기, 요 길이가 문제인데 이 전체가 R이잖아, R. 그럼 여기 길이는 R에서 이를 빼면 되지. R 빼기 이라고, R 빼기 이. 그치? 그러니까 여기 길이를 두는 게 핵심이야. R에서 이를 빼는 거야. R에서 이. 그래서 식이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은, 그러면 이거 피타고라스로 풀면 되겠네. 피타고라스. 피타고라스 풀면 어떻게 되냐? R 마이너스 이의 제곱 더하기 이 루트 이의 제곱을 하면은 R의 제곱이 된다. 이렇게 된 식이 피타고라스 정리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럼 전개하자. 그러면 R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 플러스 사 더하기 팔은 R의 제곱이다. 그러면 약분돼서 없어지고, 그럼 마이너스 사 알 플러스 십이는 영이 되는 거지. 그럼 R은 얼마? R은 삼이 된다. 이렇게 답이 일 번이다. 이렇게 푸는 문제다. 다음에 육 번. 육 번. 아, 육 번은 이제 굉장히 중요한 그림인데 피타고라스 정리에 활용한 건데, 요 그림 나오면은 요 넓이하고 요 넓이가 있으면은 요 C에서 수선을 딱 내리잖아. 수선. 수선을 내리면은 요 넓이하고 요 넓이랑 같아. 그럼 얼마? 팔이 되는 거야. 팔. 팔 되고 여기 넓이하고 여기랑 같아. 그럼 얼마? 십육 되는 거야. 십육. 그래서 합치니까 이십사가 되는 거야. 이십사. 넓이가 이십사. 그 다음에 요게 정사각형 아니냐. 정사각형이니까 전부 다 저 여기 넓이는 이십사고, 이십사고. 그 다음에 요 변의 길이가 다 루트 이십사가 되는 거야. 루트 이십사. 정사각형이니까 루트 이십사. 그래서 에이비의 길이도 루트 이십사가 되겠지. 루트 이십사. 그래서 저기 이 루트 육 되는 거지. 이 루트 육. 넓, 넓이가 십육 더하기 팔, 이십사가 되니까 아주 시험 잘 나는 문제야. 루트 이십사가 된다. 이십사. 그 다음에 칠 번. 오른쪽 그림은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의 각변을 한 변으로 한 정사각형을 그린 건데, 어, 요 넓이 구하는 에이치씨디 여기 넓이. 야, 그러면은 이거 넓이 구하기 전에 아까 좀 전에 했잖아. 여기 넓이하고 여기 넓이가 같다고 했지. 같다. 야, 그러면은 지금 얘가 저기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여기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삼각형이고요. 육이고 팔이잖아. 그러면은 이 길이가 나온다고. 그럼 이 길이가 나오면 여기 삼각형 넓이가 나, 아니, 여기 사각형 넓이가 나와. 그럼 이 길이 어떻게 나오냐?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팔의 제곱에서 육의 제곱을 빼면 되지. 빗변에, 빗변이 팔이야. 또 육, 팔, 십 쓰면 또 안 돼. 빗변이 팔이야, 빗변이. 그러니까 팔의 제곱에서 육의 제곱을 뺀 걸 루트 씌워. 그럼 얼마가 돼? 루트 이십팔이지, 루트 이십팔. 따라서, 따라서 여기 길이가 루트 이십팔이 되는 거야, 루트 이십팔. 그러면은 여기 사각형 넓이가 나오지. 여기 사각형 넓이는 루트 이십팔, 루트 이십팔 곱하니까 여기 사각형 넓이는 이십팔 되는 거야, 이십팔. 이십팔. 그럼 마찬가지. 그럼 여기 넓이랑 같다고 그랬잖아. 여기 넓이도 얼마? 이십팔이지, 이십팔. 근데 반 잘랐지? 반 잘랐지. 그럼 얼마? 십사, 십사가 되는 거지. 십사, 십사. 답이 그래서 십사가 된다. 이 번에 십사가 된다. 자, 이렇게 푸는 문제다. 그 다음에 팔 번. 세 변의 길이가 사십칠 엑스인 삼각형이 예각 삼각형일 때 다음 중 x의 값이 될 수 없는 거. 이거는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지. 그 예를 들어 가지고 자, 빗변이 C고 에이비다. 그러면은 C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면 직각 삼각형이고 C의 제곱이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보다 크다. 그러면 둔각 삼각형이 되는 거고 C의 제곱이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보다 작다. 그럼 예각 삼각형이 돼, 예각. 일단 요 세 개는 알고 있어야 되겠지. 요렇게 알고 있어야 됐다. 그러면은 다음 중 될 수 없는 게 뭐냐? 어, 될 수 없는 거. 그러면은 그 이 문제는 뭐냐면은 그 x가 근데, 근데 빗변이 뭔지 모르네, 그치? 빗변이 뭔지 알 수가 없잖아. 빗변이 x일 수도 있고 칠일 수도 있어. 그럼 어떡합니까? 그 두 개 다 해봐야 돼. 그 빗변이 x라고 치자, 빗변이. 그러니까 제일 긴 게 x가 되는 거야. 빗변이, 빗변이 x라고 치면은 식이 이렇게 나오지. x의 제곱, 그 다음에 사의 제곱 더하기 칠의 제곱 하면은 예각이니까 이렇게 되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된다. x가 빗변일 때, 그 x가 칠보다 클 때, 그러면은, 그러면은 x의 제곱은 십육에다 사십구 다음 육십오보다 작아야 돼. 육십오보다. 그치? 그럼 x의 제곱이 육십오보다 작아야 되니까 구, 구가 안 되는 거지, 구. 구는 이거는 제곱하면 팔십일이잖아. 그치? 그럼, 그러면 구가 안 되는 거야, 구가. 아, 그래서 이제 구가 안 되고. 그 다음에 만일에 x가 저기 빗변이 아니다. 그럼 칠이 빗변이 되는 거야, 칠이. 그럼 칠이 빗변이라고 하면은 칠의 제곱은 사의 제곱에다가 x 제곱한 것보다 작아야 되거든. 작아야 된다. 그러면은 뭐 이거 이항시키자. 이항시키면은 어, 사십구에서 십육 빼면 삼십삼. 그럼 x의 제곱은 삼십삼보다 커야 돼. 아, 그러면 오가 안 되지, 그치? 오. 오는 제곱하면 이십오잖아. 이십오. 그래서 x 제곱하면 이십오라고. 그러니까 오 번, 일 번이 안 된다. 답이 그래서 일 번, 오 번이 된다. 일 번, 오 번. 그 다음에 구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두 대각선을 수직으로 만나고 에이비가 삼, 에이디가 칠일 때 씨디 마이너스 씨비의 값. 야, 이건 이제 중요한, 중요한 거는 이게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나잖아. 수직으로 만나면 어떻게 되냐? 칠의 제곱 더하기 비씨의 제곱은 삼의 제곱 더하기 씨디의 제곱, 이런 식이 나오지. 그치? 이런 식이 나오지. 그러니까 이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하면은 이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 된다고. 야, 그런 게 있었어. 있었어. 자, 그러면은 구하는 게 씨디의 제곱 마이너스 씨비의 제곱이니까, 아니, 씨비, 씨디의 제곱 마이너스 씨비, 야, 씨비랑 비씨는 같아. 그럼 어떻게 구하냐? 아, 요거를, 이거를 이항시키면 되겠네, 이쪽으로. 이항시키면은, 그것도 요것도 이항시키자. 이쪽으로. 그러면은 칠의 제곱하면 사십구 빼기 삼의 제곱하면 구는 씨디의 제곱 마이너스 비씨의 제곱이 되는 거지. 아, 그러면 나왔네. 얼마가 돼? 사십이 되지, 사십. 사십. 답이 삼 번이다, 삼 번. 씨디의 제곱에서 비씨 제곱하면 사십이 나온다. 그렇게 푸는 문제고. 그 다음에 십 번. 십 번. 아, 이건 문제 좀 어렵다. 자, 오른쪽 그림은 직사각형 에이비씨디를 비디를 접는 선을 접은 것이다. 자, 접은 것. 접은 것 그러면은 이제 뭘 알아야 되냐면은 접었을 때의 각하고, 그러니까 접어서 없어지는 각하고 접어서 생기는 각하고 같고, 두 번째, 이게 직사각형이니까 그 평행선이 나와. 평행선. 그걸 잡아야 돼. 그러면 뭘 잡아야 되냐? 첫 번째, 접어서 없어지는 각하고 생, 요 두 개가 같겠지, 그치? 대응, 대칭되니까. 그 다음에 이게 평행이잖아, 평행. 평행이니까 이 억각이 같아, 억각. 억각. 아, 이거 좀 큰, 큰 거 보자. 그래서 요각, 요각 같고 요각, 요각 같아. 그러면 중요한 게 뭐냐? 요 삼각형이 뭐가 돼? 이등변 삼각형이 돼. 이등변. 그러니까 이 길이, 이 길이 같아. 이게 중요해. 이 길이. 이게 중요하다. 핵심은 요거야. 이, 그러니까 이, 이각, 이각 같고 이각, 이각 같으니까 요각, 요각 같잖아. 이등변 된다. 그 이등변 되니까 또 뭐가 되냐? 비에이치랑 에이치디의 길이가 같다는 거. 그러니까 요, 요 두 변의 길이 같다는 거. 그러니까 이제 결론, 이거 좀 그림이 복잡해지니까 결론만 쓰자, 결론. 그러니까 요 길이, 요 길이 같고, 그 다음에, 어, 이 길이 비에이치랑 에이치디 길이가 같다는 거. 그랬을 때 구하는 게 뭐야? 에프에이치, 요 길이 구하는 거야, 에프에이치.
에프에이치를 구하는 거다. 에프에이치. 근데 에프에이치의 길이를 구하려면은 우리가 두 개를 알아야 돼. 비에프의 길이랑 비에이치의 길이가 있어야 에프에이치를 구할 수 있어. 근데 비에이치 길이 구하는 건 쉽지. 그러니까 왜 쉽냐? 요, 요, 요 삼각형 보는 요 삼각형. 요 삼각형을 보면은 이게 여기 팔이고 여기 사가 되잖아. 사. 그럼 피타고라스로 나오네. 직각이고. 그치? 그래서 어떻게 나오냐? 비디의 길이가 나와. 비디의 길이. 그러니까 비디의 제곱은 팔의 제곱에다가 사의 제곱을 더한 거잖아. 그러니까 얼마? 루트 팔십. 그, 그럼 뭐가 되냐 이게? 저기 사 루트 오가 돼. 사 루트 오. 그래서 요게 사 루트 오가 된다고. 사 루트 오. 사 루트 오. 그러면은 이게 이 길이 길이 같잖아. 그 뭐가 돼? 이 루트 오 돼. 이 루트 오, 이 루트 오 되는 거야. 아, 중요한 게 나왔다. 이 루트 오, 이 루트 오. 그래서 비에이치가 이 루트 오가 돼. 자, 하나 나왔네. 비에이치. 그 다음에 비에프 길이 구해야 돼. 비에프 길이. 자, 비에프 길이, 이제 중요한 게 비에프 길이인데, 비에프 길이는 요 직각삼각형을 보는 거야. 요 직각삼각형. 요 직각삼, 직사각형이니까 이거 직각이 돼. 비에프 길이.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잖아. 이등변이니까. 같지? 그럼 그래서 이거를, 이거를 x로 잡는 거야. 이거를. 그럼 x로 잡으면 요건 뭐가 돼? 이거 팔이잖아. 팔. 팔 마이너스 x가 된다고. 그럼 여기도 팔 마이너스 x가 되겠네. 따라서 이게 피타고라스 나오지, 여기서. 얘가 x, 사, 팔 마이너스 x. 그러면은 빗변, 빗변 팔 마이너스 x의 제곱은 사의 제곱 더하기 x제곱 되는 거야. 아, 그래서 전개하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 플러스 육십사는 십육 플러스 x제곱 되는 거지. x제곱, x제곱 없어지고. 그럼 마이너스 십육 엑스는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사십팔. 아, x는 얼마야? x는 삼. x는 삼. 그래서 x에다가 삼을 집어넣으면은 여기는 팔 빼기 삼이 돼. 여기 오가 되는 거야. 오. 오가 된다. 아, 그러면 이제 에프에이치 길이 나왔네. 그럼 에프에이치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 에프에이치 길이는 빗변, 그러니까 오를 제곱하지. 그러니까 이십오 빼기 요거 이 루트 오 제곱하지. 그러면 이십. 그게 에프에이치의 제곱이 되겠지. 따라서 에프에이치는 뭐가 된다? 루트 오가 된다. 루트 오. 그래서 답이 이 번이 된다. 이 번. 이렇게 푸는 문제다. 좀 쉬었다 하자.